선수 김지찬 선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지찬 선수 너무 요즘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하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어, 우리 김지찬 선수 오늘 올라오기만을 또 많이 기다려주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팬, 팬들 덕분에 제가 그래도 홈런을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최근에 어, 홈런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이 봤을 때 요즘 최근에 좀 잘 맞고 있는 이유가 어, 평소에 안 하던 것들 중에서 뭔가 좀 하는 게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뭐 그런 건 딱히 없고 그냥 타석에서 제 스윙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그냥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또 겸손의 한 말씀, 네, 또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팬 여러분들 큐 앤 에이 시간을 진행하는데요. 우리 선수들에게 질문 아닌 어, 사인 요청은 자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주신 분들 손 머리 위로 번쩍 들면서, 네, 네, 손만 들어주시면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네. 네, 이게 앞에서 보면 아시는데 있잖아요. 질문하려는 사람은 숨어 있고 옆에 사람이 시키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알아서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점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남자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직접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김지찬 선수, 아, 선수님 스스로도 귀여운 걸 알고 계신가요?
<laughs> 네. 네. 어떻게 되나요? <laughs> 네.
뭐 뭐라고 대답해드려야 되나요?
어, 뭐, 뭐 다들 생각하시는 거랑 뭐, 뭐, 별반 다를 건 없는데, 본인도 인정을 하는지에 대한 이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저는 솔직히 얘기 많이 듣는데
네.
저는 모르겠고요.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네, 그냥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다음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네, 우리, 네. 네. 아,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 그 얘기했던 거와 거의 좀 마-, 답이 비슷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네. 네, 우리 여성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년 홈런을 한 번밖에 못 쳤는데 올해는 벌써 세 번이나 쳤는데 앞으로 더 많이 칠 의향이 있으신지에 대해.
그러니까 그 내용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과 답이 거의 비슷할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기 때문에 다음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야, 이런 질문은 처음 받아봅니다. 네. 어, 더운 날이나 추운 날이나 언제나 삼성라이온즈를 응원하고 있는 우리 응원단에게 한 말씀 부탁드린다고. 네. <laughs>
어,
네, 저희뿐만이 아니라 예, 응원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네, 또 그런 얘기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원단 분들께서 이제 앞에서 항상 계속 뛰시고 뭐 숨 열심히 쉬시고 근데 저희보다 좀 힘들 때가 있다고 좀 느껴지는데 네, 항상 감사드리고 또 팬분들도 항상 감사드리고 뭐 저희가 해야 할 거는 그냥 경기로 보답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또, 어, 플레이가 좋게 나올 때마다 우리 응원단이 정말 힘을 많이 얻고 있다는 거 네, 잊지 말아주시고요. 내일 또 홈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친구, 네, 흰색 옷 입고 있는 친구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대답했는 거랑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 나왔어요. 예, 예, 예. 네, 이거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어, 일단 시즌 삼 홈런을 이미 달성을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축하를 어, 드리면서 더그아웃에서 오늘 누가 제일 축하해줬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홈런 치고 딱 들어왔을 때 그 전에는 이제 강민호 선수와 또 하이파이브를 한번 네, 했잖아요. 아, 근데 서번트가 너무 좋으시던데요. 사진을 보니까. 네, 어, 여튼 그랬는데 오늘은 들어왔을 때 어떤 선수가 가장 축하를 해줬는지 어, 기억이 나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성규 형하고 자욱이 형이 좀 저보다 좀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두 선수가 있었다라는. 네. 그래서 어, 들어왔을 때 어떤 세레모니를 했었나요? 저희는 여기 있어서 못 봤거든요. 네.
그냥 세리머니보다 이제 자욱이 형이랑은 항상 자욱이 형이 이제 뭐 타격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뭐 이제 너도 홈런 칠 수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얘기도 해주시고 성규 형이랑도 시합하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제가 안타나 안타 칠 때마다 뭐 정말 같이 좋아하고 서로 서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내용들이 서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뒤쪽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친구 한번 해보세요. 네. 뒤에 게 잘 안 들렸습니다. 네. 아, 사진, 찍- 아, 올라오세요. 네. 자, 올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네, 이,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친구가 아, 학원 다닌다, 학원 다닌다고 야구장을 많이 못 왔는데 오늘 왔는데 김시현 선수가 홈런 치고 그 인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랑 어, 사진 촬영 여기서 잠깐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우리 친구 조금만 빨리 와줄래요? 네. 올라와서 절대 뒤돌아보지는 말고요.
자, 이제 학원 다닌다고 네, 연연이 웃습니다. 우리 친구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자, 네, 우리 스텝이 받아서 좀 찍어주시고요. 네, 절대 뒤로 돌아보지 마라. 네. 아, 피, 피, 아, 후방 때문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진 세 장 찍게 네 장 찍거든요. 네, 그래서 자리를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리, 여 자리, 여 자리. 네, 여기까지에서 네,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네, 사진 촬영. 아이고, 네. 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두 번째 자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자리.
자, 여기서도 통로로 나오지 마시고요. 자리에 앉으셔서 내가 일어나면 뒤에 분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리에 앉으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리 인터뷰했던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서서 자리에 앉으신 상태에서 예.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자리로 이동하고요. 마지막 사진 촬영 후에 수훈 선수, 김지찬 선수는 바로 경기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어머니 앉아주세요. 네, 내가 일어서면 뒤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우리 수훈 선수, 우리 김지찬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김지찬 선수.
자, 오늘 오승훈 선수 인터뷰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천천히 천천히 어, 사고가 생길 수 있도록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셔도 예, 나가서 나가는 길이 좀 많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안전사고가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각별한 주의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저 아직 퇴근 안 했습니다. 예, 퇴근하고 다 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살려주세요. <laughs> 네. 아, 미아가 발생했습니다. 자, 미아가 발생했습니다. 미아. 어디 있어요?
자, 미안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아들 잃어버리신 분 지금 바로 응원단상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엄마를 찾았네요. 안녕. 다행입니다. 자, 내일도 어, 아, 비 소식이 있습니다만, 네, 비가 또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항상 응원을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어, 내일 비가 와서 취소가 되면요, 일요일 날 더불어가 진행이 됩니다. 더불어가 진행된다는 점 잘 아시고 어, 티켓팅까지 잘 해서 또 꼭 찾아뵙고 싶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돌아가시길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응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팬들의 인사 감사합니다. 삼성 화이팅! 영! 감사합니다.
이승현.